확실히 광인 <laughs> 서울중앙지법은 변호사협회에 징계 요청했죠 변호사 자격 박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진관이 저놈 <laughs> 저런 어리버리한 놈한테 제가 진짜 저놈한테 딱 가서 욕하면 저 오줌 싸면서 자빠집니다 요놈 조롱해 요런 놈은 조롱해 줘야죠 마, 마구니 아니고 마구니 같은 이 변호사들이 지난 주말에 또 새로운 영상 올렸거든요 이게 이런 논란이 있고 난 다음에 또 올린 거예요 서울중앙법원장한테까지 시비를 걸거든요 진관아 어, 딴데 가서 징징거리지 말고, 제일로 한번 붙어보자. 너뭐 판사라고 권력 있다고 똥똥거리고 있잖아, 지금. 뭐 법원장한테 쫓아가서 징징거리고 있냐, 애가. 옛날에 일제시대 순사만도 못한 놈들이죠. 실제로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판사들은 저렇게 안 했습니다. 일본 제국주의 얘기를 또 해요. 독립운동하다 잡혀온 사람들에 서 법대로 했습니다. 일본 제국주의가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선진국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진관이 같은 놈을 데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선진국이 못 되는 거죠. 저 가짜는 놈이 안경 쓴키 작은 남자라고 써놓고서 그지혜인지도 모르고 얼마나 어리석은 인간입니까, 저자가.